샬롬 할렐루야. 우리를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주시고 동행해 주시며 축복 가운데로 인도하여 주시는 사랑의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께 모든 감사와 영광을 높이 올려드리옵나이다. 아멘. 사랑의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께 모든 감사와 영광을 돌려드리옵나이다. 아멘. 모든 일에 완전하시고 온전하시며 아름답고 아름다우신 주, 모든 것을 갖고 계시며 모든 것을 운용하시고 아름다운 빛 자체로 홀로 계셨던 주, 모든 것을 이루심을 찬양하리이다. 품으신 뜻대로 깊고 비밀한 것들 하나하나를 세세하게 보이시고 아름다운 만물을 창조하사 창조된 만물을 보시고 심히도 기뻐하시며 그 마음에 감동을 받으시고 웃으시는 주의 아름다움을 찬양하리이다. 아름다운 꽃들과 짐승들과 새소리 가운데도 창조주의 마음이 담겼나이다. 흙 하나 모래 하나 먼지 하나에까지도 창조주의 뜻하신 바가 담겼나이다. 모든 것을 섭리대로 이루신 주를 찬양하리이다. 정녕 홀로 계시어도 빛나시며 온전하시고 아름다우심에도 우리를 지으시고 우리를 만드신 창조주를 찬양하리이다. 아름다운 꽃잎 속에 그 뜻을 새기셨고 아름다운 별들과 해와 달 속에 그 의미를 담아 놓으셨네. 아름다운 자연을 만드시고 그 모든 것이 법칙대로 운행하게 하시었네. 작은 것 하나하나에도 의미를 두시어 만물을 지으신 그 손길을 찬양하리이다. 뜻과 섭리를 이루시기 위하여 하나하나를 아름답게 만드신 주를 찬양하리이다. 찬양하리이다. 홀로 계셔서 빛으로 온 우주를 운행하시고 아름다운 소리로 그 넓고 광활한 공간을 울리신 주, 섭리와 뜻이 계시어 그 마음을 담아 하나하나를 만드신 창조주를 찬양하리이다. 아름다운 풀과 아름다운 꽃과 꽃잎 한 장에도 아름다운 마음을 두셨나이다. 작은 새의 소리에도 짐승들의 모습 속에도 주의 마음을 담아 놓으셨나이다.
작은 바위 하나에도 주의 뜻을 새겨 놓으셨나이다. 이렇게 이루신 주를 찬양하리이다. 창조주의 이름을 찬양하리이다. 하나님의 뜻하신 바 인간 경작을 이루시기 위해 오랫동안 참으시는 그날들이 있기 이전에 이 모든 일을 행하셨나이다. 이 모든 행하신 일로 인해 즐거워하시며 기뻐하시며 감동 얻으신 주를 찬양하리이다. 창조주의 뜻이 있어 우리가 탄생했으며 이처럼 많은 것들이 탄생하였음이나니 주의 이름을 찬양하리이다. 주의 능력이 온전하심을 찬양하리이다. 아멘. 은혜입니다. 베드로전서 1장 10절. 이 구원에 대하여는 너희에게 임할 은혜를 예언하던 선지자들이 연구하고 부지런히 살펴서. 요한복음 1장 17절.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창세기 47장 25절. 그들이 이르되 주께서 우리를 살리셨사오니 우리가 주께 은혜를 입고 바로의 종이 되겠나이다. 욥기 20장 10절. 그의 아들들은 가난한 자에게 은혜를 구하겠고 그도 얻은 재물을 자기 손으로 도로 줄 것이며. 로마서 5장 20절. 율법이 들어온 것은 범죄를 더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고린도후서 13장 13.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사도행전 13장 43절. 회당의 모임이 끝난 후에 유대인과 유대교에 입교한 경건한 사람들이 많이 바울과 바나바를 따르니 두 사도가 더불어 말하고 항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라 권하니라. 시편 123편 2절. 상전의 손을 바라보는 종들의 눈같이 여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여종의 눈같이 우리의 눈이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기다리나이다. 출애굽기 18장 9절. 이드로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큰 은혜를 베푸사 애굽 사람의 손에서 구원하심을 기뻐하여. 갈라디아서 5장 4절. 율법 안에서 의롭다 함을 얻으려 하는 너희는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고 은혜에서 떨어진 자로다.
유대인 성경 마가 3장입니다. 샤밧 안식일에 사람을 위해 만들어진 것이니 사람이 샤밧 안식일을 위해 만들어진 것이 아니다. 그러므로 인자는 샤밧 안식일에도 주인이다. 3장. 예수께서 다시 시나고그 회당으로 들어가셨습니다. 거기에는 한 손이 오그라든 사람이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그분을 고발할 어떤 근거를 찾기 위해 샤밧 안식일에 그를 고쳐주는지 보려고 그분을 주의 깊게 지켜보았습니다. 그분께서 오그라든 손을 가진 사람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너를 볼 수 있는 자리로 나아오라. 그리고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샤밧 안식일에는 무엇이 허용되었느냐? 선을 행하는 것이냐? 아니면 악을 행하는 것이냐? 생명을 구원하는 것이냐? 아니면 살인하는 것이냐? 그러나 그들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분은 그들을 보시고 그들의 굳어진 마음에 분노와 동정심을 느끼시고 그 사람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네 손을 내밀라. 그가 손을 내밀자 손이 회복되었습니다. 푸르심 바리새인들이 나가서 즉시 헤롯 당원 몇 명과 함께 그분을 죽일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예수께서 탈미듬 제자들과 함께 호수로 물러가시자 많은 사람이 갈릴리에서부터 그분을 따라왔습니다. 그들이 그분의 행하심을 들었을 때 예후다 유다와 예루살렘과 이두메와 야르덴 요단 저편의 영토와 쪼로찌든 두로 시돈 지역에서 온 많은 사람도 그분을 따랐습니다. 그분은 군중에게서 벗어날 일이 생길 때를 대비해 작은 배를 준비하라고 탈미듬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그분께서 많은 사람을 고치셨기에 모든 병든 사람이 그분을 만지려고 계속 몰려왔기 때문입니다. 더러운 영들이 그분을 볼 때마다 그분 앞에 엎드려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소리쳤습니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자신을 드러내지 말라고 그들에게 엄히 경고하셨습니다.
또 예수께서 산지로 올라가셔서 자신이 원하는 사람들을 부르셨고 그들이 그분께 나왔습니다. 그분은 12사람을 지명하여 그분과 함께 있게 하셨고 복음을 전파하도록 보내셨고 악령들을 쫓아내는 권위를 주셨습니다. 게파 베드로라는 이름을 지어주신 시몬, 브레네 레게시 보아네게 천둥처럼 소리를 지르는 사람들이라는 이름을 주신 야코벤 자부다이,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야야콥, 야고보의 형제 요하난, 요난, 안드레와 빌립과 바르탈미아 바돌로매와 마티야후 마태와 도마와 야야콥 벤 할파이, 알파오의 아들 야고보와 탈다이 다데오와 열심파 시몬, 그리고 그분을 판 글리웃 가룟 유다, 예후다, 유다였습니다. 그 후 그분은 한 집에 들어가셨습니다. 다시 군중에 모여들어서 식사할 겨를도 없었습니다. 그분의 가족이 이 상황을 듣고 그분을 붙들러 나왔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그가 제정신이 아닙니다 라고 말했기 때문입니다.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토라 교사 서기관들이 말했습니다. 그는 바알지불, 바알세불이 들렸소. 그가 악령들을 쫓는 것은 악령들의 지배자에 의한 것이요. 그러나 그분께서 그들을 불러서 비유로 말씀하셨습니다. 사단이 어떻게 사단을 쫓아낼 수 있느냐? 만일 한 왕국이 스스로 분쟁하면 그 왕국은 살아남을 수 없다. 그리고 한 가정이 분열되면 그 가정은 살아남을 수 없다. 그러므로 사단이 그 자신에게 반란을 일으켜 분열되면 그는 살아남을 수 없으며 이는 그의 종말이다. 먼저 강한 자를 묶지 않으면 아무도 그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 그의 소유물을 가지고 급히 달아날 수 없다. 묶은 후에야 그의 집을 샅샅이 뒤질 수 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사람은 모든 죄와 어떤 모독적인 말을 해도 용서받을 것이다. 그러나 르하흐 하코데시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절대로 용서받을 수 없으며 그는 영원한 죄를 지은 것이다. 이 말씀은 그들이 그는 더러운 영에 들렸다 라고 말했기 때문에 하신 것입니다. 그때 그분의 어머니와 형제들이 도착했습니다. 그들은 밖에 선 채로 그분께 할 그분 선체로 그분께 할 이야기가 있다는 말을 전했습니다. 군중이 그분 주변에 앉아 있었고 그들은 그분께 물었습니다. 당신의 어머니와 형제들이 밖에서 당신을 만나기를 청하고 있습니다. 그분께서 대답하셨습니다. 누가 내 어머니와 내 형제들이냐? 그분은 주위에 둘러앉은 사람들을 바라보시며 말씀하셨습니다. 보라, 이들이 내 어머니와 내 형제들이다. 누구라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을 하는 사람이 내 형제와 자매와 어머니이다. 4장. 또 예수께서 호숫가에서 가르치시기 시작했습니다. 그분은 주변에 모여든 군중이 매우 많아서 호수에 있는 배에 오르셨고 군중은 호숫가에 남아 있었습니다. 그분은 그들에게 많은 것을 비유로 가르치셨습니다. 그분은 가르치시는 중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들어라. 한 농부가 씨를 뿌리러 나갔다. 그가 씨를 뿌렸을 때 어떤 씨는 길가에 떨어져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다. 다른 씨는 흙이 많지 않은 돌밭에 떨어졌다. 흙이 얕아서 금방 싹이 나왔지만 해가 뜨자 여린 식물은 시들었고 뿌리가 깊지 않아서 바짝 말라버렸다. 다른 씨는 가시나무 가운데 떨어졌고 가시나무가 자라서 그것을 막아 곡식을 맺지 못하게 했다. 그러나 다른 씨는 기름진 땅에 떨어져 싹이 나서 자랐고 뿌린 것에 30배, 60배, 심지어 100배까지 곡식을 맺었다. 그들은 들을 귀가 있는 자는 들어라 하고 말씀을 맺으셨습니다. 예수께서 홀로 계실 때에 그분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 12 제자와 함께 비유에 관하여 물었습니다. 그분께서 대답하셨습니다. 너희에게는 하나님의 왕국의 비밀이 주어졌지만 밖에 있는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비유로 주어진다. 이는 그들이 항상 보지만 절대로 보지 못하고 항상 듣지만 절대로 깨닫지 못하게 하여 돌이켜 용서받지 못하게 하려는 것이다. 그리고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이 비유를 이해하지 못하느냐? 그렇다면 다른 비유를 어떻게 이해할 수 있겠느냐? 씨 뿌리는 자는 말씀 메시지를 뿌린다. 말씀 메시지가 길가에 떨어진 것은 말씀을 들으나 대적자 사단이 와서 그들 안에 뿌려진 말씀 메시지를 빼앗아 간 사람들이다. 마찬가지로 돌밭에 씨가 떨어진 사람들은 말씀 메시지를 듣고 당장에는 기쁨으로 받아들이지만 그들 안에 뿌리가 없기 때문에 잠시 동안만 견딜 뿐 말씀 메시지 때문에 어떤 곤란이나 박해가 발생하면 즉시 넘어진다. 어떤 사람들은 가시나무 가운데 떨어진 씨와 같아서 말씀 메시지를 들어도 세상의 염려와 부요의 기만적인 매력과 다른 모든 욕망이 안으로 들어와 그 말씀 메시지를 막아 아무것도 생산하지 못한다. 그러나 기름진 땅에 뿌려진 사람들은 그 말씀 메시지를 듣고 받아들여 30배, 60배 또는 100배의 열매를 맺는다. 그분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등불을 그릇 밑이나 침대 밑에 놓기 위해 가져오지 않는다. 그렇지 않느냐? 너희는 그것을 등잔대 위에 올려놓지 않겠느냐? 진실로 숨겨진 것이 밝혀지지 않는 것이 없고 감추어진 것이 드러나지 않는 것이 없다. 들을 귀가 있는 자들은 들어라. 또 그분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듣는 것에 주의하라. 너희가 헤아리는 기준은 너희를 헤아리기 위해 쓰일 것이며 더 받을 것이다. 가진 자는 더 많이 받을 것이지만 아무것도 없는 자는 가진 것조차 빼앗길 것이다. 그리고 그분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왕국은 땅에 씨를 뿌리는 사람과 같다. 그가 밤에 자고 낮에 깨어 있는 동안에 씨들이 싹트고 자라지만 그는 어떻게 자라는지 모른다. 땅은 스스로 곡식을 생산한다. 처음에는 싹이 트고 다음에는 이삭이 나오고 마침내 이삭의 나랄이 여문다. 그러나 곡식이 익으면 그가 낫을 들고 오는데 이는 수확할 때이기 때문이다. 예수께서 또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왕국을 무엇과 비교할 수 있겠느냐? 우리가 무슨 예화를 사용하여 묘사할 수 있겠느냐? 하나님의 왕국은 겨자씨 하나와 같다. 심길 때는 들판의 모든 씨 가운데 가장 작다. 그러나 심은 후에는 모든 식물보다 크게 자라서 날아다니는 새들이 그 그늘에 둥지를 틀 수 있는 큰 가지들을 갖게 된다. 그분은 이와 같은 많은 비유를 사용하여 그들이 알아들을 수 있도록 말씀 메시지를 전하셨습니다.
그분은 비유를 사용하지 않고서는 그들에게 그분은 이와 같은 많은 비유를 사용하여 그들이 알아들을 수 있도록 말씀을 메시지를 전하셨습니다. 그분은 비유를 사용하지 않고서는 그들에게 한 말씀도 하시지 않았고 따로 탈미듬 제자들과 함께 있을 때는 모든 것을 다시 설명해 주셨습니다. 그날 저녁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호수 건너편으로 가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군중을 남겨둔 채 배에 타고 계신 그대로 모시고 갔으며 다른 배들도 그분을 따라갔습니다. 사나운 폭풍이 일어 파도가 배를 덮치자 물이 배에 가득 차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분은 선미에게 베개를 베고 주무셨습니다. 그분은 선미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셨습니다. 그들이 그분을 깨우며 말했습니다. 랍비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이 당신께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분께서 잠에서 깨어나 바람을 꾸짖고 파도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조용히 하라, 잠잠하라. 그러자 바람이 멈추었고 고요해졌습니다. 그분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왜 무서워하느냐? 지금도 믿음이 없느냐? 그들이 두려워하며 서로 물었습니다. 이분이 누구시기에 바람과 파도도 이분께 복종하는가? 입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서서히 여유 있게 투영, 동승, 신합으로 정정의 금과 옥조로 이끌어 주셔서 고맙고 감사드리옵나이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원수마귀 사단아 물러가라, 물러가라. 하늘 공중 권세 잡은 악의 영들과 그의 사자들아 물러가라. 아버지 하나님, 천군 천사와 성령의 불담으로 지키시며 주님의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며 부활이요 생명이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 올려드리옵나이다. 아멘.